The sunrise, you know tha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tonight. We gonna light it up just like the sunrise. We gonna light it up now.
주심의 휘슬과 함께 경기 출발합니다.
아, 오늘 뭐 주심 휘슬도 그 어느 때보다 박진감 넘치고요. 뭔가 엄청난 열기 속에서 좋은 경기 나올 것 같습니다.
피를로. 자, 네드베드. 파벨 네드베드. 아, 강력한 양발 슈팅을 또 갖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종횡무진 어, 허리 라인과 공격 라인에서 박스 박스 능력을 발휘하는 이 네드베드 슈팅까지 좋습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알렉산드로의 공간.
자, 택배 배달 하나 해야죠.
델피에로. 코너아웃, 코너킥입니다. 데실리오. 아, 막아냈어요.
아, 오늘 키퍼 컨디션 최상인데요. 야, 이건 거의 뭐 들어가는 골로 봤는데요. 엄청난 선방이 나왔습니다.
볼 공격. 볼터치하는 알렉스 산드루. 큰 그림 그리고 있는 피를로. 브레메르인데요. 좋습니다. 공을 돌려받는 보이첵 슈체즈니. 리턴 패스. 자, 다닐로. 언제나 골막을 흔들 수 있는 아이콘 러쉬. 깃발이 올라가 있었습니다. 옵사이드에 걸리는군요.
글쎄요, 지금은 굳이 옵사이드를 범하지 않아도 될 흐름이었는데요. 네, 이렇게 되면 전체적으로 좀 분위기가 깨집니다. 아유, 아주 잘 끊어냈습니다. 이젠 공격으로 가야죠.
결정력의 아이콘 이안 러쉬.
자, 박스 안 수비 필요합니다.
라인 벗어났죠? 스로인. 벨링엄입니다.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연결받습니다. 데이빗 알라바. 맨디의 터치.
아, 패스 좋네요. 비니시우스 들어갔어요.
골이에요.
들어갑니다.
야, 아주 멋진 골입니다.
바로 꽂힙니다. 아주 예쁘게 차넣었습니다. 정말 단큰 공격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아, 저 선수는 정말 옷도 참 깔끔하게 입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 오프닝 골이 나와서 현재 스코어는 일 대 영입니다. 로빙 패스 실패. 다닐루 빠르게 움직입니다. 다닐루 풀백으로서 꽤 건장한 체격을 갖고 있기 때문에 스토퍼 역할도 되고 미드필더 역할도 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전체적으로 무난한 풀백 역할을 소화할 수 있는 브라질 출신의 선수고, 말씀해 주신 대로 스토퍼 역할까지도 수행할 수 있는 그런 유틸리티 자원입니다.
네, 반칙 선언됩니다. 지금 적절하게 주심이 경고장을 꺼내면서 선수들에게 선을 그어줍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선수도 상황이 발생이 될 때 아마 경고를 직감했을 거예요. 자, 이제부터는 카드 한 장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플레이 하나하나 신중해야 됩니다.
결정력의 아이콘 이안 러쉬, 키에사. 자, 신속하게 이동하는 다닐루. 자, 선수들 간의 호흡이 굉장히 좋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훈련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오늘 패스 호흡이 매우 좋습니다.
볼터치하는 비니시우스. 맨디. 자, 음바페 로빙 패스 넘겨줍니다.
아주 좋은 시도입니다.
넘겨주는 때려야죠. 슛! 크로스바를 살짝 넘어갑니다.
자, 괜찮습니다. 아, 찬스를 날려버렸지만 조금만 침착하게 마무리할 수 있으면 다음 기회에는 꼭 득점이 될 것 같습니다.
연결받는 알렉산드루.
자, 크로스 기회입니다.
자, 추가 시간 삼 분입니다. 삼 분.
그렇습니다. 자, 인저리 타임을 어떻게 잘 활용하느냐가 또 중요할 것 같습니다.
벨링엄! 양발을 잘 쓰는 네드베드.
전반전이 끝났습니다. 주심이 준비 상태를 확인하고 휘슬을 불었습니다. 후반전이 시작됩니다.
네, 뭐 선수들 지금 후반전 나오기 전부터 몸 푸는 모습을 봤는데 동기부여가 전반 시작 때보다도 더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추아메니, 페를랑 멘디가 움직입니다. 키에사, 이탈리아의 측면 크랙 페데리코 키에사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크랙이라는 표현 역시 무에서 유를 창조해낼 수 있다는 얘기죠.
네, 그렇죠.
그만큼 어, 돌파력과 또 축구를 보는 센스도 상당히 뛰어난 그런 이선 자원입니다.
큰 그림 그리고 있는 피를로, 발로 데이비드 알라바 멋진 차단.
오우, 슈팅 블로킹 좋았습니다.
코너킥 찬스를 살려봐야겠습니다. 한 골 따라붙어야죠. 공을 잡아내는 골키퍼입니다. 자, 반대 전환합니다.
아, 반대 공간 잘 봤죠?
잠브로타. 네, 적진에서 태클로 공 따냈습니다. 열렸죠? 슛! 골키퍼의 멋진 플레이, 공 잡아냅니다.
자, 이 키퍼 최근 폼이 상당히 좋았는데 역시 오늘도 그 좋은 폼 유지를 합니다.
아, 골키퍼 선방 좋았는데요. 골! 동점골입니다.
아, 좋습니다.
동점골이에요.
자, 이제 다시 시작해야죠.
자, 이 장면은 이번 주 내내 하이라이트로 나가겠습니다. 아주 멋진 골이군요.
자, 이 리바운드 된 상황. 반응 속도가 대단하네요.
일 대 일로 맞선 상황에서 경기 다시 시작합니다. 자, 좋은 패스 줬어요.
네, 잘 만들고 있습니다.
자, 부심이 깃발로 구석을 가리켰습니다.
네, 자, 이 코너킥 찬스가 왔네요.
받아냅니다. 크로스 기회. 나초의 볼터치. 주고받는 패스 좋은데요. 다니 카르바할 공 잡습니다. 적절하게 비니시우스가 잡아줍니다.
자, 연결되나요?
펀칭으로 쳐냈습니다. 판단이 좋았습니다.
아, 정말 이 키퍼가 얼마나 대단한 키퍼인지를 잘 보여준 장면이에요.
키에사인데요. 찬스죠.
자, 올라가죠?
골키퍼 막아냅니다.
로빙 패스로 띄워줍니다.
네, 아주 기술적이네요.
바로 올려야죠. 자, 수비 지역 잘 지켜냈습니다. 인터셉트합니다.
아, 위험한 상황을 아주 좋은 인터셉트로 차단을 했어요.
알라바입니다. 연결고리 역할을 해주는 추아메니. 상대 공격의 흐름을 딱 끊어냅니다.
아, 수비 능력 좋습니다.
추아메니가 공을 연결받습니다. 비니시우스 주니어. 연결고리 역할을 해주는 추아메니. 잘 넘겼어요. 로빙 패스.
좋은 패스죠?
태클 마티아 데실리오. 멋진 기술입니다. 로빙 패스. 지금 올릴 수 있습니다. 이안 러쉬 들어갑니다. 경기가 얼마 남지 않은 상황. 균형을 깨뜨립니다. 다시 보시죠. 아주 멋진 골입니다. 아, 먼 길을 날아온 공을 저각도에서 득점하기가 쉽지 않았는데 크로스를 올린 선수나 득점한 선수나 모두 대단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특히 얼리 크로스 자체가 매우 좋았습니다. 이 크로스의 뭐 속도, 높낮이 이상적이었어요.
아, 이 선수 역시 슈팅은 정말 탁월합니다. 멋진 발끝 감각입니다.
그렇습니다. 아주 마무리의 세밀함이 돋보였죠.
큰 그림 그리고 있는 피를로.